안녕하십니까. 이제 씨부리케이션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스트레스 해소법. 네, 스트레스 해소법. 그러면 저희가 지금 하는 씨부리케이션 방송 테마 5가지 안에 다 들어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건강, 돈, 일, 관계. 노는 사람은 재미가 없어 스트레스 받고. 예, 그렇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스트레스도 이 5가지 안에 들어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러면 뭐 다 할 수는 없고, 그죠? 근데 제가 딱 보니까 인간관계, 이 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 뭐 저한테도 마찬가지고 아마 지금 여러분들도 받고 있는 스트레스 중에서 이 관계, 인간관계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가장 크지 않나. 물론 뭐 일도 중요하지만 일하면서도 일을 빨리 해라, 늦게 해라는 사람은 없을 거고, 잘했다 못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아니겠습니까? 그것도 다 인간관계니까. 인간관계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면 될까? 제가 이제 세 가지 방법을 제가 이제 경험 삼아 했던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유튜브를 사실 살짝 봤거든요. 전부 다 조사를 해봤는데, 뭐 여행을 갈 수 있다, 먹는 걸 해야 된다, 노래방 간다, 뭡니까? 뭐 자연을 접한다, 이런 뭐 좋은 이야기들도 많은데, 뭐 그 방법도 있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, 첫 번째는 뭐냐면 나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상대를 지정하랍니다. 무슨 말이냐면 이게 스트레스라는 게 제가 사실 너한테 말을 못하는 게 스트레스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게 이제 부모였던 뭐 친구였던 좋습니다. 네, 제가 스트레스를 딱 받는다 이러면 그분한테 전화를 하든지 찾아가든지 해가지고 실컷 이야기를 하세요. 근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실컷 이야기 한다는데, 야, 네가 잘못한 것 같아, 이래 버리면 또 스트레스 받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나를 맞춰줄 수 있는 사람, 호응을 해줄 수 있는 사람, 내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야, 그건 그렇지, 야, 오늘 상사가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엄청 스트레스 받았다 이러면 그 미친 거 아니냐고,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냐, 이렇게 해가지고 맞장구를 치셔야 되는 거죠. 그죠? 그런 사람을 한번 찾아보시고 지정을 하십시오. 그러면 스트레스가 거의 많이 풀리는데 효과가 있지 않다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정면 돌파입니다. 이 스트레스라는 게 안으로 갖고 있으니까 표출을 안 하니까, 아까도 뭐 제가 이제 그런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을 뭐 지정하라 하는 거하고 똑같이 이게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니까 스트레스가 되는 거거든요. 제가 직장 다닐 때 이제 물론 이제 뭐 여러분들 보는 분들이 다 은행원이시고, 저도 이제 은행을 다녔지만 직장 다닐 때 부하 직원하고 동료하고의 스트레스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항상 스트레스가 윗사람, 그것도 뭐 차장 부점장하고는 스트레스가 없었던 것 같고, 지점장님하고 유독 그렇게 스트레스가 많았던 것 같아요. 관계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뭐 예를 들면, 아니 지금 뭐 우리 지금 일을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나가면서 혼자서 이제 독단적으로, 예. 근데 팀장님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해도 계속 본인 고집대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직원들을 모아놓고, 자, 우리 팀장님한테 불만이 많은 것 같으니 내가 총대를 매겠다. 그러니까 뭐 불만 뭐 있냐 얘기를 해봐라. 이래가지고 그걸 쫙 적으니까 10가지가 나오더라고요. 10가지가. 그래서 제가 팀장님과 독대를 했습니다. 팀장님, 우리 직원들의 불만이 이겁니다. 뭐 몇 명 되진 않았는데 이 불만 못 들어주시겠습니까? 하면서 이러니까 뭐 확 화를 내더라고요. 저도 화를 내봤습니다. <laughs> 저도 화를 내고 결국은 둘이서 나가가지고 막 말싸움까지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, 뭐 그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는 뭐 스트레스가 많이 풀렸어요. 풀리고 막 인사부에다 이야기해가지고 다른 데로 보내달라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피해버렸습니다. 네. 그래 또 그 말고도 몇 군데 있었습니다. 그죠? 본인은 실직이 하나도 없으면서 매일 실직 체크하고 이래가지고 그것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단독 면담을 또 했죠. 아니 팀장님, 어떻게 하면 잘할 것인가 일을 가르쳐 주시든지, 또 본인이 열심히 하시든지, 아니면 매일 이렇게 뭐 잔소리만 하고 실적 체크만 하십니까? 이렇게 이제 제가 얘기를 한 거죠. 그러니까 막 깜짝 놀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제 부하 직원이 지금 뭐 이게 소위 말해 달려들고 하니까. 근데 뭐 속 시원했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. 네. 그래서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하나는 정면 돌파하라. 예. 만약에 내 성격이 이렇게 저처럼 막 이게 뛰어나, 막 튀는 성격이 아니면 그냥 막 죄송합니다, 잘못했습니다, 막 여기서 그냥 화해하시죠 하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가지고 있지 말고 정면 돌파하는 거. 네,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, 자, 세 번째는 뭐냐면 인정입니다. 인정. 인정해버리는 겁니다. 세상에 인구가 60억이라는 인구가 있는데 상동이도 자기 마음과 똑같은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그럽니다. 그죠? 그러면 내가 차이를 인정해버린다. 우리 친구 부인이 남편 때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책 한 권으로 금성에서 온 남자, 화성에서 온 여자입니까? 그 책 한 권을 읽고 차이를 인정을 했다는 거죠. 그 다음날 뭐 환한 웃음으로 다시 자기 마음을 평정을 되찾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, 나하고 정말 같은 수가 없구나 라고 인정하면서 그냥 그 사람을 이해하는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세 가지 말씀드렸고, 또 이제 우리 친구 의사 중에서 한 명이 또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있던데, 네, 좀 우스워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이 친구는 환자를 보고 나서 지방에 들어가지 않습니까? 방에 들어가가지고 그 야한 동영상을 본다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왜 도움이 되느냐 하니까, 야, 경윤아, 이거 내가 살려고 그런다. 왜냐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피가 위쪽으로 흐른대요. 이렇게 머리 쪽에. 그러면 피를 이제 깔아앉혀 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럼 피를 깔아앉혀 주는 방법이 자기가 생각하는 거는 야한 동영상을 보는 방법이다. 아, 그것도 뭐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어떤 사람은 술. 저도 사실 해당이 좀 됩니다. 술이 사람을 술 먹으면 기분이 나쁩니까? 술 먹는 사람들은 술 먹으면 기분이 나쁘겠지만 술을 먹는 사람들은 술을 먹으면 기분이 좀 누그러지고 좋아집니다. 그죠? 좋아지니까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고, 뭐, 아, 그 사람이 내가 잘못한 것 같아. 이런 시간적인 여유를 둘 수 있는 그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술도 뭐 자주 뭐 매일 마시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다. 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말씀드린 스트레스 방법을 말씀드렸고, 여러분들 스트레스 사실 사는 동안 안 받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거, 또 뭐 좋아하는 것만 완전히 또 이렇게 취미생활 가지는 것도 하나의 스트레스 방법, 해소 방법이라고 생각하니까 모쪼록 스트레스 받으지 마시고, 네, 정면 돌파하고, 또 내가 나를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은 전화도 하고, 또 인정도 하고, 또 술도 마시고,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재밌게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구독자가 지금 96명 정도 되는데요. 지금 현재 구독하시는 분, 이제 카톡이 안 올리니까 구독하시는 분들 좀 홍보 좀 하셔가지고 100명 한번 넘겨볼까요? 네, 고맙습니다.